うん。<music> 서로의 마음이 존중을 만나면 감동과 울림이 올거야다 함께 숨을 숙고 이 숲에 우리가 외쳐 자기의 존중과 생명 존중 공감 소통 다양성 함께 협력해봐 존중 탐험대 여기는 울림과 감동이 있는 꿈 기의 존중감, 생명 존중. 공감, 소통, 다양성, 함께 협력해봐. 존중감 없네.

Okay. 哎、欸，螃蟹。螃蟹 <laughs> 함께 함께, 함께, 함께. <laughs> 함께, 함께, 함께. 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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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a ni rambut.